부활은 우리를 천하보다 그래서 귀하게 여겨주시는 거예요. 부활은 온 우주에서 십자가의 피에 의해서 구원받은 여러분의 특권입니다. 부활은 경쟁이 아니라 독점이고 무한하신 하나님의 절대적 사랑인 것이에요. 전 우주에서 부활은 그 누구도 그 무엇도 따라올 수가 없는 거예요. 부활이 함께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능력과 사랑 속에 있을 수가 있는 것이에요. 우리는 독생자의 부활로 누구도 누릴 수 없는 특권을 천국에서 누리게 됩니다. 그 독점적 권세의 능력이 여러분의 것입니다.